여러분, 우리의 한류 열풍이 K-푸드를 넘어서요, 이제 급식까지 뻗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이제 가끔 먹는 특별한 요리가 아니라 급식을 통해서 외국인들의 일상에 스며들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K-급식의 인기 비결은 무엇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또 발전시켜야 될까요? 최철 숙명여대 소비자경제학과 교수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K-푸드는 저희도 방송도 많이 했고요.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K-급식까지, 아니 이렇게까지 지금 달리고 있다니라는 생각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미국, 캐나다, 아랍에미리트 이런 곳까지 우리 K-급식들, 회사들, 기업들이 진출하고 있다는데 현황 먼저 정리하고 가죠.
네, 지금 뭐 말씀해 주신 대로 뭐 그 K 한류 열풍 때문에 사실 이제 한국 K 컬처가 아, 전 세계 각국으로 많이 이렇게 알려지고 또 이 각국 외국인들이 또 그렇게 그 또 좋아하는 그런 어, 그 선호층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네.
아, 급식이라고 하는 거는 좀 이제 그 일반 외식과는 다르게 그 단체 이제 급식이라고 그래서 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학교 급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병원이라든지 보통 이 기업에서 이렇게 이제 많이 이제 이 단체로 이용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기업. 네.
그만큼 일반 그 어떤 외식 기업과 다르게 음. 상당히 여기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노하우들이 좀 축적되어 있어야 좀 사업을 잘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네.
음. 지금 현재 보면 이천이십 년에 아, 지금 이제 우리 대표적인 그 세계 외식, 아, 저, 그 세계 그 세, 급식, 예, 급식 회사들 중심으로 보면, 아, 이천이십 년도에 이백오십삼 개였는데요.
네. 급식 회사들 있죠. 예. 음.
이게 매년 증가를 합니다.
음.
그래서 아, 작년 이천이십삼, 삼, 사 년에는 삼백십삼 개로 아, 이십 퍼센트가 무려 증가를 하게 돼요.
아. 네. 예.
한 사 년 사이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것은 상당한 그 신장세를, 어, 나타내 주는 거고, 그만큼 해외에서 이 정도의 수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예.
대표적인 이 세, 세 개 기업이 이제 아워홈, 그다음에 삼성 웰스토리, 그다음에 현대 그린푸드입니다.
음. 그린푸드.
딱 봐도 우리나라 그 대기업 그룹이 대표하는 그런 이제, 아, 급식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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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거 한, 중에 한 곳에서 먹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그 해외 시장에서 이렇게 급신장을 아, 보여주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현지에 가서 어, 우리나라 이제 근로자들 중심으로 되어 있는 우리나라가 이제 그 외국에도 기업이나 뭐 공장 같은 걸 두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현지 그 사업장에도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어, 삼성 웰스토리 같은 경우는 그 해외의 한 팔십 퍼센트가 이제 해외의 그 순수 해외 사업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워홈 같은 경우도 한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그래요.
네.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이만큼 아, 우리나라 이 그 한류를 대표하는 그런 급식 기업들이 그, 어, 세계에 진출을 해서 어, 이렇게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또 이 할, 그 한식에 대한 것도 많이 어떤 홍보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자, 우리 대기업들이 뭐 삼성이든 엘지든 해외로 나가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해외 직원들이 다닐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이 팀에 우리의 급식 회사가 같이 가면서 약간 우리 K-푸드를 전파하는 그런 측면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실적도 있겠지만.
그렇죠. 예, 예. 어, 지금 이제 저희 그 이제 한류 열풍이 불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식이라는 것도 그 한국의 고유 그런 문화의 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그 국제교류재단에서 이제 뭐, 아, 주기적으로 한번 어, 그 해외, 해외 외국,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아, 이제 서베이를 진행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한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 어느 정도 이게 좋으냐 했었을 때, 아, 특별히 그 이 한식의 맛이 상당히 좋은 것 같다.
음. 예. 예.
이런 응답이 좀 많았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한식하고 연관되는 것은 좀 건강. 아, 이런 점들이 또, 예, 있습니다.
아, 예. 웰빙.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런 점들이 이제 외국인들에게도 상당히 어떤 그 선호하게 되는 이제 그런, 어, 그 요인이 되다 보니까 이 한식에 대한 관심과 실제로 그 한식을 소비하는 그 외국인들이 상당히 이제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네.
예, 그, 그것이 이제 가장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어, 상당히 이제 고무적인 상황인데, 사실 이 배경에는 어, 우리나라의 그 여러 그 잘 알려진 그 제품들, 예를 들어서 가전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런 어떤 주력 수출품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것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한국의 음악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드라마 이런 여러 가지 그 문화 콘텐츠들이 많이 보급이 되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어, 급, 그, 아, 이제 예, 커진 것이죠.
예. 음. 커지고 있죠. 예.
어, 이제 요 시장들을 보면 주로 북미와 그리고, 어, 동남아 지역에서 특히 강세인데요.
음. 네.
뭐 최근에는 뭐 유럽에서도 상당히 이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이 좀 증대되고 있는 것으로, 어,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얼핏 보면 우리가 K-푸드와 K-급식이 좀 유사한 것 같겠지만 교수님 보시기에 약간 급식은 다른 영역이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K-푸드가 잘 나가니까 관심도 커졌을 수가 있지만 K-급식이 너무나 빠른 성장세거든요.
네. 네. 네.
이런 인기 비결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사실 어, 일반 외식하고 급식하고 차이점은 어, 예를 들어서 어, 이게 단체로 어떤 이런 그 음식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사실 이제 서플라이 체인 상단에 다량의 어떤 그런 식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아서 이거를 굉장히 위생적인 어떤 그런 어, 시설을 통해서 뭐 물류, 어, 그다음에 여기에 또 가공, 그다음에 조리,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까지 이런 어떤 종합적인 그 프로세스를 잘 관리하는 어떤 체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음. 예. 음. 예. 음. 네.
상당히 여기에 이제 기술들이 축적돼 있어야 되는데, 아, 아까 말씀드린 우리나라 그 대표적인 그런 급식 기업 삼 사 같은 경우에는 아, 이미 우리나라 시장은 상당히 좀 포화되어 있는 측면이 있지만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 탄탄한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오히려 국내에서는 지금 어, 인건비 상승이라든지 또는 식재료가 좀 다소 이제 가격이 인상되는 것 때문에 아, 사실 이제 해외 시장을 통해서 돌파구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조달이. 예. 음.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K, 어, 이런 푸드나 어떤 이런 그, 예, 예, 그 K 컨텐츠에 대한 아, 외국인들의 선호도가 이제 증가하면서 동시에 이런 그 음식에 대한 관심도 높아진 거고요.
음. K 콘텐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전반적인 음식과 음.
예.
일반 외식, 우리가 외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와 이 급식은 또 이제 같이 좀 더 같이, 어, 어, 이렇게, 어, 성장할 수 있는, 예, 그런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맛. 예. 음. 네.
아, 여기에서 상당히 기술적인 면은 뭐냐면 그 서플라이 체인에 있어서 아, 이것을 굉장히 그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 많은 양의 식재료를 조달하고 그를 안정적으로 또는 위생적으로 아, 잘 처리해서 또, 어, 그 현지인들의 또, 어, 입맛에 맞는 이제 그런 어떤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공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어떤 것들이 상당한 기술이 축적돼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급식 기업들이 해외에서도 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음.
좀 이렇게, 아, 보여집니다.
네. 자, 저희 이제 삼 개사 중에 한 두 곳 정도의 현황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워홈 볼까요? 현재 다섯 개국에 진출을 하고 있고요. 매출은 이조 원을 돌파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워홈 쪽 한번 기업 분석 좀 해볼까요? 네.
네, 그 아워홈 같은 경우가 이제 상당히 좀 그 안정적으로, 어, 이렇게 해외에서 이제 그 급식 기업으로서 크게 아, 신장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네.
어, 작년에 매출액이 지금 말씀하셨던 이조 이천 사, 뭐 이천억 정도 이렇게 되거든요.
네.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뭐 십삼 퍼센트 이렇게 성장한 음. 이제 그런 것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 좀 특징적인 걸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아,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술적인 그런, 예, 어떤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여기에 그 오에이치에프오디라고 하는 이 어떤 특별한 이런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O가 뭐냐고 했더니, 아, 그 이제 하나는 이제 보면은 어, operation.
예.
왜냐면 이게 아까 모든 그 재료도 공급받고 또 그런 그 대규모 사업장으로 이 operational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예.
그거에 대한 솔루션이 이제 중요하겠고요.
음.
그 다음에 H는 hygiene, 위생입니다.
네.
위생에 대한 어떤 솔루션도 당연히 갖춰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F는 이제 뭐 푸드라고 해서 이제 사실 맛을 내는 음식이거든요.
음. 푸드죠. 네, 맛. 음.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O는 이제 그 뭐 오더 메이드 solution이라고 해가지고 어, 어떤 뭐 주문이나 이 맞춤형으로 이런 것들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
네. 음.
그 다음에 마지막 D가 아, 이 음식점에서 하나, 한 가지 항상 늘 중요한 것이 공간입니다.
음.
우리가 음식을 먹는 공간.
그렇죠.
그래서 이거 디자인 스페이스라고 해서 이 공간을 이제 디자인한다. 이렇게 해서 그런 어떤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아워홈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급식 기업들이 대체로 다 이와 비슷한 그러한 어떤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이런 것들이 해외에 나갔을 이런 그 요소들이 해외에 나갔을 때도 그 현지에 상당히 좀 호응을 얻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네. 예.
에, 지금 그래서 어, 미국, 폴란드 같은 뭐 오 개국에서는 벌써 지금 뭐 한 백 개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이렇게 에, 알려져 있고요.
네.
어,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우리나라의 그 이 급식 기업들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경쟁도 하지만 조금 그래도 그 어떤 진출 지역이나 이런 것들을 좀 다변화하면서 음.
네.
이제 동시에 같이 좀 어, 신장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그건 바꿔 말하면 그렇게 다양한 나라의 음. 이제 직원이겠죠. 혹은 뭐 소비자들의 입맛을 맞춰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변신을 우리도 해야 될 것 같은데 현대 그린푸드는 또 자신만들의 어떤 노하우들이 있다면서 현지인들의 입맛을 맞추는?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기업으로서 이제 해외에 진출했을 때 사실 물론 한식을 거기에 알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지만, 예, 하, 그렇죠.
네. 예, 약간 좀 다르죠, 급식은. 예.
한식의 세계화라는 측면에서 이 한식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런 문제는 여전히 좀 남아 있고요. 그리고 또 현지인들의 입맛이 이 과연 이제 어떠냐 이거에 대해서도 어, 좀 관심을 두지 않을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어, 이 급식 기업들이 사실 이제 급식을 운영하면서 어, 사실 이제 많은 비중을 다 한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지인들의 입맛에 맞는 그런 메뉴들을 가지고 이제 제공을 해주는데요.
음. 네.
현대 그린푸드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기아 공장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어, 뭐 K-푸드 데이라고 해서 그런 어떤 뭐 시식회 같은 행사들을 얼-, 열면서 오히려 저 한국 그 음식에 대해서 한번 좀, 어, 그, 음, 시식을 해보고 또 관심도도 높일 수 있는 이제 그럼으로써 아, 그 현지인들의 입맛에 맞는 메뉴도 공급을 하지만 그렇죠.
네. 음. 네. 섞는군요. 현지식도 하다가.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한, 한식도 이제 제공해주는 이제 그런 어떤 전략을 어, 어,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대체로 그 현지에 있는 그 수요자들의 어떤 기호, 어, 그리고 요구에 맞게 이제 하는데 지금 한식 비중을 대충 한 오십 퍼센트까지는 늘리고 있다.
네. 음.
이제 그런 정도로 많이, 어, 확장세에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아워홈도 마찬가지지만 현대그린푸드도 이게 그 한국농식품유통공사, 우리가 에이티라고 하는데, 아, 요 에이티라고 하는 기관을 통해서 서로 업무 협약을 맺어서 같이 해외 동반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나라의 그 어떤 그 좋은 그런 식재료들이 어, 그 해외로 공급이 돼서 음.
네.
그러한 식재료들을 가지고 또 좋은 그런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어 간다는 것이거든요.
네.
오히려 이런 급식 기업의 진출과 이런 급식 기업이, 어, 사업이 잘 될수록 또, 어, 우리나라의 그런 어떤 농식, 농수산, 농수산 식품들도 훨씬 더, 더, 어, 수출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음. 네. 네. 어, 유럽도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음. 뻗어나가야 될 것 같은데 K-푸드와 조금 다릅니다.
네.
K-급식은 어떤 음. 점들을 우리가 더 좀 보완을 해야 될까요?
네. 어, 아까도 이제 원래 K-급식, 그러니까 K-푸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 일단 맛, 맛이 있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어, 또 하나가 이제 그, 그 위생에 대한 거였는데, 예, 그거는 이제 우리 그 보통 급식 기업들이 좋은 시스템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거는 정말 아, 경쟁력 있게 좋은 서비스를 아마 이제 그 제공해 주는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이진. 예. 네.
아, 또 하나 이제 그 해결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어, 외국인들한테 서베이를 해보니까 이런 응답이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하고, 어, 또 조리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이 복잡하다는 거죠.
예. 어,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패스트푸드 같은 걸 생각해 보면, 예, 그러니까요.
음, 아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아, 이런 점들을 생각하면 한식도 조금 이렇게 간편식, 우리가 이제 그 보통 에이치엠알이라고 해서 그 home meal replacement, 이렇게 간편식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수요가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한식도 약간 이게 그 에이치엠알식으로 좀 간편하게 좀 개발도 하고 또 외국인들이 선호할 만한 그런 어, 어떤 그 새로운 그런 메뉴도 좀 개발하는 것이 그런, 어, 과제로 되어 있고요.
음. 네.
이것은 지금 뭐 런던에서 매년 이제 그, 어, 요 그 박람회가 열리는데 여기에도 이제 우리가 에이티가 참석을 해서 한국의 음식들을 많이 알리고 또 어떤 그런 사업자들이 또, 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앞서도 이제 식자재 할 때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식자재도 함께 따라가면서 K-식자재도 한데 간다 이런 얘기 해주셨고요.
네.
식약처도 지금 함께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 어떤 연계가 좀 되나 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식약처는 왜 K-급식과 함께 가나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hygiene, 위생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이제 중요하죠.
네.
왜냐하면 단체 이렇게 급식하는 데서 이렇게 위생에 실패하게 되면 상당히 큰 어떤, 에, 그 문-, 문제점을 낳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음.
그래서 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그 자체의 그런 이 단체 급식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그 기준들을 두고 있는데요.
네.
아, 그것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식품의약품 안전처 식약처에서 그것을 이제 주관을 하고 있죠. 음.
어, 해외에 진출하려면 그 해외 현지의 규정에 맞는 그런 어떤 위생 기준을 따라야 될 텐데, 아, 이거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했고요.
네. 음.
그래서 식약처에서 우리나라 어떤 한류 연-, 열풍이 불고 있고 또 잠재적으로 우리나라가 추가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아, 이런 것도 위생에 관한 기준들을 어, 검토를 해서 그거에 대한 자료를 어, 이제 제공을 해준 겁니다.
네. 음.
음. 사실 우리나라의 어떤 기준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물론 그 국가마다 다르겠지만요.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정리된 기준을 가지고 어, 해외에 진출할 때 어떤 걸림돌이나 어떤 뭐 제약이 없이 원활히 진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 돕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우리 교수님 나오셨으니까 K-급식은 또 이렇게 정리를 하고 K-푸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K-푸드 쪽에서 유럽 진출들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쪽은 또 자신들만의 좀 푸드 음식에 대한 자존심들이 좀 있잖아요.
네.
어, 이 시장도 우리가 근데 결국은 가야 되겠죠, K-푸드가.
맞습니다.
예.
그 대표적으로 이제 프랑스라든지 예, 뭐 이탈리아 이런 데는 예, 그 음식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을 갖는 이제 그런 나라들이죠.
네, 그렇죠. 이탈리아, 예.
스페인도 좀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 나라들이 대체로 보면 지금 우리가 이제 그 한류 열풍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K-푸드가 좀 공략하기 어려운 곳으로 좀 이렇게 아, 좀 어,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스페인도 그래요. 아. 못 가는. 예. 예.
하지만 어, 아까 이제 뭐 런던에서 이제 그 열리는 이제 그런 박람회를 비롯해서 그 여러 채 채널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그, 어, 그 식품들을 알리고, 근데 여기에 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좀 다양하죠.
음, 영국이요. 예.
왜냐하면 어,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 반찬에 해당하는 뭐 김치 같은 거 너무 잘 알려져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영양식으로 되어 있는 뭐 삼계탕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여기에 더해서 어, 우리나라 전통주들도 같이 이렇게 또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의 그 이 장문화, 장류가 되게 또 유명한데요. 에, 되게 이제 그 발효를 통해서 상당히 건강에도 좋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우리나라 고유의 어떤 이, 이 장류, 그 소스 이런 것들이 세계인의 경우에도 이런 어떤 웰빙이나 건강을 중시하는 그런 어떤 그 인식들이 강하기 때문에 맛, 그렇죠.
네. 음. 가능성 있습니까?
맛과 함께 아, 이런 어떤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그런 식품으로서 널리 인정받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laughs> 네. 네. 음. 네.
아, 끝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 여기에는 우리나라 정부 부처가 농식품부하고요.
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식약처, 그리고 또 이런 어떤 외교나 또 통상한 또 우리가 뭐 외교는 외교부지만 그, 그 산업통상자원부가 또 통상 정책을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이렇게 해서 범정부적으로 좀 대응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농식품부 산하에 한식진흥원이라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이런 어떤 공적 네트워크의 기관들이 어, 우리 그 사업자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어, 이제 하나의 어떤 그 원활한 그런 해외 진출을 더 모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좀 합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마지막은 역시 트럼프에 대한 이야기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십 퍼센트 관세잖아요. 이제 이게 크게 되면 이제 이십오 퍼센트 상회 관세가 될 텐데, 그렇다면 만에 하나 뭐 우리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 음. 미국 현지인들의 가격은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최대 올라가게 될 텐데, 타격이 크지 않을까요? 이거가 이게 일종의 생필품일 텐데 K-푸드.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지금 이제 그 이 관세의 영향으로 어, 우리가 목표로 했던 이제 그런 것을 조금 뭐 수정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하지만 그렇죠.
매출이라든가. 예.
예, 하지만 어, 지금 방금 제가 이제 어, 뭐 제 바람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아, 우리나라의 그, 그 관련된 어떤 정부 부처와 그리고 또 이 각 이제 사업자들, 기업들이 어, 정말 이렇게 전략을 잘 모색하고 어, 협력, 어떤 협조 체제를 가지고 잘 어, 이 문제를 좀 타개해 나간다면 오히려 지금 현재가 어, 해외에서 시장이 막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오히려 이 시장은 더 확대되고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지역, 나라로까지 어, 이렇게 어, 전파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미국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어떤 해외의 다변화를 통해서 다른 국가도 얼마든지 우리가 어, 진출을 모색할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어, 우리 그 한국 음식의 우수성이라는 것이 아, 지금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널리 알려지고 있는 만큼 예, 그런 어떤 강점을 더 강화하면서 또 여기도 아까 우리가 기술적으로 좀 더 이렇게 그 어떤 좋은 메뉴도 음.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개발하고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어, 이런 거 등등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대안들을 모색한다면 어, 뭐 이 뭐 어려움을 좀 넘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해 봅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교수님. 막 우리 K라면 K 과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더 주고도 막, 예, 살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미국 소비자들이. 그 정도로 우리가 좀 압도하기를 여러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지금까지 최철 숙명여대 소비자경제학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